네, 안녕하세요. 큐브맛 큐브입니다. 네, 제가, 제가 오늘은 그 공지를 하나 드릴 텐데, 제가 지금, 어, 교정기를 끼고 있는데, 그게 다른 교정기가 아니라 한 이런 거예요, 이런 거. 그래서 제가 발, 그래서 제가 발음이 좀 어눌합니다, 지금. 뭐 일단 빼고 할게요. 아우. 네, 이렇게 생긴 건데, 일단 이거를 껴가지고 발음이 좀 어눌합니다. 네, 그래서 여러분들이 듣기에 거북할 수도 있기 때문에, 아니, 듣기에 거북하셔서, 아니, 그리고 좀 제가 말하는 게 어느 정도 고쳐지면은 그때 방송을 하도록 하겠고요. 네, 언젠간 이게 다 되면은, 아마, 아니, 아니, 되고, 되거나 아니면은 발음이 괜찮아지면은 또 여러분들을 향해 영상을 찍겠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어, 교정이 끝날 때까지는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그러면은 큐브맛 큐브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